안녕하십니까. 서평택 부동산 정보 황소장입니다. 오늘은 그 제이 항만 배후도시가 들어서게 될 그 평택항 어, 매립공사 부지 옆, 옆으로 어, 항만 제이 배후도시가 들어설 그런 위치에 와 있습니다. 저기 아, 앞에 갯벌, 이, 이 사이에 있는 갯벌 그 앞쪽으로 해가지고 그 이, 삼 단계 평택항 부지가 조성되는데 그 옆으로 해서 어, 제이 항만 배후도시가 어, 평택시 장기 발전 계획에 이렇게 그 브레인시티 도시개발 지역과 함께 에, 앞으로 추진될 어, 도시개발 지역으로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로 이렇게 그, 어, 계획되어 있는 그런 어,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제이 항만 배후 도시가 이쪽 그 황해경제자유구역의 발전과 또 아산만권의 발전에 어, 더불어서 어, 어, 도시개발 어떤 지역의 어떤 그 입지라든지 어, 그 훌륭한 그런 그 조건의 입지 조건의 영향으로 뭐 앞으로 개발될 어떤 명분들이 에, 좋기 때문에 에, 앞으로 어떻게 그 순조롭게 개발될 수 있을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어, 그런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저 앞쪽으로 보이는 데가 이제 제이 항만 배후 도시가 들어설 자리고, 어, 이쪽으로는 이제 평택항이 이 단계, 삼 단계로 계속 부지가 확장될 그런 곳입니다. 저 앞쪽에 보이는 이 서계, 서해대교 어, 로 해서 오른쪽은 이미 그 평택항이 지금 기존에 이제, 어, 이, 있고요. 평택항이 저렇게 일 단계 그 옆으로 조성이 되고 있고, 이쪽으로는 이, 삼 단계가 조성이 될 것입니다. 이쪽으로는 이제 복합개발진흥지구라고 해서 그 토론을 해서 어, 현재 그 지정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 위쪽으로 보이는 데가 이제 평택 현덕지구가 들어설 그런 자리입니다. 그래서 평택 현덕지구하고 항만 제이배후 도시는 아주 그 옆에 붙어 있, 에, 있는 이, 이 입지로 봤을 때 그 서로 그 붙어 있는, 어, 그런 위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